첫 번째로 저희가 볼 어, 영상은요, 바로 이 대홍단 감자.
네. 아, 대홍단 감자.
한때 그 인터넷에 휩쓸었던 아주 귀여운 아이죠. 감자, 감자, 왕 감자.
음. 그건가요?
네, 대홍단 감자.
뭔지 압니다. 아, 조그만 아이가.
예.
네. 아.
근데 요걸 또 이제 대홍단 감자를 소재로 꽁트를 만들었습니다.
네.
갑자기 그 서울 한복판에 그 북에서 온 사람이 감자를 들이민다.
예.
이거 너무 저 비현실, 조금 전에 얘기한 거는 너무 다른데? 좀 현실적으로 하라는데 너무 비...
코미디, 코미디니까.
아, 코미디니까.
예, 코미디니까. 이게 또 어느 정도 과장이 또 들어가야 되죠.
예.
근데 요즘에 우리나라 뭐 많, 많이 계세요.
음.
실제 탈북민, 예, 유튜브도 활발하게 하고 계십니다.
많아요, 많아요, 많아요. 새터민 분들이 많이 계시죠? 음, 음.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이 좀 많아요.
그쵸.
예.
만약에 정말 내 바로 옆에서 우리 새터민, 어, 께서 이야기하는 걸 듣는다면 과연 우리 시민 여러분들은 또 어떤 반응을 보여주실지 아주 기대가 되는데요.
네. 네.
자, 몰래 코미디 첫 번째 편입니다. 출발합니다.
다.
요이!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여기가 남한 아새끼들이 환장한다는 카페 맞습니까?
아, 네. 북한 분이시구나.
안녕하십니까? 저는 감자가 고장인 대홍단에서 넘어온 제 이름은 리 감자입니다.
<laughs> 네, 재밌네요. 네. 네, 주, 바로 주문 도와드릴게요.
여기 카페에서는 뭐가 유명합니까?
네. 아, 네, 저희 카페, 네, 버블티가 굉장히 유명해요. 진짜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오이, 요거이 무엇입니까?
아, 이거요? 요즘 이거는 없어서 못 팔아요.
아, 여기 우리 북조선에도 있습니다.
어, 북한에도 이게 있어요?
감자,
네?
조림 감자,
아, 이거는 그게 아니고 이 작고 동그란 하, 버블티 안에 들어가는 펄이란 거예요.
알감자.
펄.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이걸로 주시라요, 동무.
네, 그러면은 오천 원 선결제 먼저 도와드릴게요.
아야, 챙겨오길 잘했다야. 이 만 원짜리 감자.
현찰이시죠? 이게 만 원이나 돼요? 아, 그리고 저희는 감자로 계산 안 돼요.
동무, 우리 북조선에서는 요 감자 하나로 부끄럼 가리개도 사고 냉면도 사 먹고 사채빚도 갚습니다.
아, 무슨 사채비까지 갚아. 아, 저희는 감자 안 받아요.
동무, 머리를 혁명적으로 굴리시라요.
아, 그래요. 그러면 이걸로 제가 결제를 하잖아요? 그러면 거스름 돈은 어떻게 드려요?
아, 오천 원치입니다.
아시겠죠? 아, 이 말이 아니잖아요, 제 말은.
오,
그 돈 없죠? 돈 없으면 나가세요. 나가세요.
지금 저 무시하시는 겁니까?
아, 아니, 그게 아니고 자꾸 감자 감자 거리시니까.
Potato
그 말이 아니잖아요.
from 대홍단.
미치겠다, 진짜. 하, 돈 없죠?
맞습니다. 제가 급하게 넘어오느라 이 감자 하나밖에 못 챙겨왔습니다. 한 번만 눈 감아 주시라요.
아, 어떻게 그래요?
감자, 감자, 눈을 감자.
그러면은 제가 그냥 공짜로 하나 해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이거 받아주시라요.
아, 됐어요.
아, 받아주시라요.
아, 됐어요. 아, 됐다니까. 아, 여기.
머리 감자.
아, 오늘 아침 머리 감고 왔는데?
아우, 빨리 감자.
아, 냄새 안 나요. 맡아보세요. 아, 주먹으로 뭐 하시는 거예요?
주먹 감자.
아, 뭐야, 지금?